Know where, don't know when,
웨스턴의 작은 시골 마을 오그덴 마시.
till the blue skies dry.
워낙 작은 마을이라 고교 야구가 있는 날이면 온 마을은 축제 분위기가 됩니다. 한창 분위기가 끌어올 때쯤 총을 든 채 경기장 가운데로 걸어오는 로리.
Ball game going on here.
보안관 데이빗은 평소에도 자주 술에 취해 있었던 그였기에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부검 결과 데이빗의 예상과는 달리 전혀 술에 취해 있지 않았던 로리.
Little man?
데이빗의 아내 주디가 운영하는 병원에 평소 친하게 지내는 빌의 가족이 찾아오는데 요즘 남편 빌이 이상하다는 디어드라의 이야기.
How are you feeling, Bill?
Worries too much. I'm fine.
하지만 빌은 그냥 피곤할 뿐이라고 말하고 검사 결과도 별다른 것이 없었습니다.
Tired. Just a little tired.
Rapids on Monday. I want to take Bill in to get a CT scan.
하지만 그날 밤 주디는 헛간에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와 빛에 잠을 깨게 되고
What's Dad doing?
환하게 빛을 밝히며 돌아가는 트랙터. 하지만 그 어디에도 빌은 보이지 않고 집으로 돌아온 디어드라는 공포에 질린 아들을 보게 되는데
Are you okay?
엄마를 데리고 자기 방으로 숨은 니콜라스는 아빠가 칼을 들고 있다며 무서워합니다.
Stay right there.
아내와 아들이 있는 방문을 잠가버린 빌은 집에 불을 질러버리고 평소 가족이라면 끔찍했던 빌은 말도 안 되는 끔찍한 행동을 저지르고도 멍한 표정으로 휘파람만 불어댑니다. 마을의 고칠덩이 삼총사가 호수에서 불법 오리 사냥을 하던 중 부패한 시신을 발견하는데, 군인으로 보이는 시체는 비행기에서 탈출한 듯 낙하산을 맨 상태였고,
Got us a pilot. Where's the plane?
이상함을 느낀 데이빗은 호수를 수색하던 중 호수 아래에 잠긴 엄청난 크기의 군용 수송기를 발견합니다.
Kill the engine. Plane, Russ.
Why is that?
Because we're right on top of it.
곧장 시장에게 달려간 데이빗은 물이 오염됐다며 마을의 수도를 끊어야 한다고 말하지만 시장은 파종을 앞둔 시기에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거절합니다. 하지만 데이빗은 시장의 반대에도 전염을 막기 위해 수도를 잠가버리고
Cost you your job.
Wouldn't be such a bad thing.
무슨 이유에선지 갑자기 먹통이 돼버리는 통신장비들. 시체 안치소로 달려간 데이빗은 끔찍한 몰골의 목사를 보게 되고
Jesus Christ. Behind you.
미친듯이 데이빗을 공격하기 시작하는 검시관.
Christ almighty.
뭔가 크게 잘못됐다고 느낀 데이빗은 주디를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키려 하는데
David.
What?
There's somebody outside.
데이빗의 집으로 들이닥친 수많은 군인들, 아니 온 마을에 들이닥친 수백 명의 군인들은 모든 마을 사람들을 이유도 알려주지 않은 채 학교 운동장으로 끌고 옵니다. 마치 병균을 다루듯 거칠게 사람들을 분류하기 시작하는 군인들. 열이 있다는 이유로 군인들에게 끌려간 주디는 무균실로 보이는 곳으로 끌려가게 되고
Please.
어디선가 나타난 트럭으로 인해 혼란과 폭동이 일어나자 군인들은 총을 쏘며 급하게 철수해버립니다. 온몸이 묶인 채 병실에 남은 주디 앞에 피투성이의 교장 벤이 나타나는데, 멍한 표정으로 무차별적으로 묶여있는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하는 벤. 폐허가 되어버린 마을, 그리고 마치 좀비처럼 이성을 잃어버린 사람들.
Ah, shit. It's booted.
마을이 무정부 상태가 되어버리자 인간 사냥을 하는 미친놈들까지 생겨나고 마을 외곽에 외딴집까지 몰려든 군인들. 마치 벌레 죽이듯이 사람들을 죽이던 군인을 잡아보니 아직 앳된 청년이었고, 그는 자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조차 모른 채 그저 상부의 명령에 따르고 있었습니다.
My whole unit got flown in. We didn't even know what state we was in until we seen the last. No, I don't deserve no favors from you people. But if you let me go, I swear to God, I'm... Hey, hey, whoa, whoa! Don't shoot, don't shoot! We're all clear. Good. Military's pulling back to the perimeter. Let's go. Come on.
집으로 돌아온 데이빗은 마을을 빠져나갈 준비를 하는데,
Fuck yeah. See if you can find a toolbox.
전염병에 감염돼 좀비처럼 변해버린 조이의 가족들.
Crazy bitch! That's it. I fucking shot him!
겨우 위기에서 벗어난 데이빗과 주디는 필요 이상으로 잔혹하게 변한 러셀이 감염된 것이 아닌가 의심하게 됩니다.
That's what I saw.
이젠 전투 헬기까지 생존자들을 찾아다니는 상황.
Turning around.
헬기를 피해 세차장으로 숨게 되지만 마을 곳곳에는 이미 좀비처럼 변한 사람들로 가득했고
I saw someone.
Move where?
David, get us out of here.
Let's go! Come on, get us out of here! Why aren't we moving? Where the fuck are we moving, Chief? I can't get any fucking tracks.
베카마저 안타깝게 죽어버리고 하염없이 도로를 걷던 데이빗의 눈앞에 검은색 밴이 달려옵니다. 전복해버린 자동차에는 정부 관계자로 보이는 인물이 있었고 비행기에 대체 뭐가 있었냐는 데이빗의 물음에 소각로로 옮겨지던 트릭시라는 생화학 무기가 있었다고 말하는 남자. 질문을 이어가던 데이빗의 등 뒤에서 총을 갈겨버리는 러셀.
Blast. I wanted to talk to him.
평소에 러셀이라면 상상도 못할 짓을 해대는 그를 보며 데이빗은 러셀이 감염자라고 확신합니다.
Fuck it. I'm gonna confront him.
No, David, don't.
Shoot you where you stand.
Just want to talk.
David, stop!
You better listen to me.
Want to talk. You and me, man to man. Here's the deal.
Catfish I caught last summer. What do you weigh, you reckon? Yeah. This is a big son of a bitch. I'm all right, am I?
밤이 되어 고속도로 휴게소에 다다른 데이비드 일행. 하지만 입구에는 군인들이 진을 치고 있었고
No, they'll be focusing on me. Come on, Chief.
러셀은 데이빗에게 감염된 자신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며 미끼가 되겠다고 말합니다.
Deputy Russell Clank, the Pierce County Sheriff's.
드디어 휴게소에 도착한 데이빗과 주디는 폐허가 되어버린 휴게소를 보게 되고 주위를 둘러보던 주디는 믿을 수 없는 끔찍한 광경을 보게 됩니다.
Judy, you all right?
온통 탄환으로 가득한 바닥, 그리고 검게 타버린 수많은 사람들의 시체들. 안전하게 도시 밖으로 옮겨준다는 말과는 달리 군인들은 비감염자 역시 모두 사살해버렸습니다.
Everything is gonna be okay.
Sit here and die. Tell me. And I will sit here and die with you.
You gotta go get that truck.
어디선가 들려오는 군인들의 무전기 소리, 그리고 갑자기 꺼져버린 전등불. 데이빗과 주디 이외에 또 다른 누군가가 있습니다. 마을에서 인간 사냥을 하던 미친놈들의 아지트였던 휴게소. 그놈들 역시 감염된 상태였고
How's it going there?
God damn it!
David, come on. Come on, baby.
무사히 빠져나온 데이빗의 무전기에서 흘러나오는 의문의 카운트다운 소리. 카운트다운이 줄어들수록 데이빗은 미친듯이 트럭의 속력을 높이기 시작하고, 카운트다운이 끝나자 트럭의 뒤편 마을 방향에선 번쩍이는 섬광과 함께 엄청난 폭발의 후폭풍이 밀려옵니다. 종이장처럼 구겨진 트럭에서 빠져나온 데이빗과 주디는 불바다가 되어버린 마을을 멍하니 바라보다 또다시 걷기 시작합니다. 날이 밝아 이웃 마을에 다다른 데이빗과 주디. 하지만 또다시 시작되는 봉쇄작전과 조작된 언론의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Rage and high winds are preventing fire teams from the chemical plant early this morning, with eyewitness reports of a 400-foot to contain the blaze, and civilians are not being permitted.